안녕하세요. 선화당 지니보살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인덕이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어, 저는 인덕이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인덕이란 게 어떤 거예요?
응, 응. 어, 인덕은 어, 내가 사주 자체 내에서 들어오는 내가 운이 오를 수전에 좋으면 그 좋은 수전에 귀인까지 내가 발복이 되는 그런 수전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어, 내가 이렇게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지. 그게 이제 인덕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 그래요. 음,
인덕이 있는 사람들을 선생님께서 점사를 보시면서 많이 만나셨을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어떤 경우 인덕이 있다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살면서 어, 크게 주변에 큰 도움을 받지 못하고 살았다고 생각해서 자기는 인복이 없고 인덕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운이 들어왔을 때 물론 서로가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고 서로가 상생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기운이 이게 맞닥뜨려져서 막 부딪혀야 그런 게 이제 어, 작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인데 그렇게 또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또 복잡하고 또 이제 간략하게만 설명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어떤 운때 내가 들어왔을 때 어, 생각지도 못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어, 올해는 운이 좋아. 근데 운 좋다고 뭐 가만히 있다고 운이 좋아지는 건 아니잖아. 근데 내가 그만큼 운이 좋을 만큼 그럴 때는 조금 더 노력을 이제 하시고 더 많이 움직이셔야 되는 거야. 더 열심히 뛰셔야 되고 그러시면서 내가 생각지도 못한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또 그 사람이 직접 아니더라도 또 그 사람이 아, 아시는 또 다른 어떤 지인분을 통해서 이렇게 연결 연결돼서라도 내가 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어떤 계기를 어, 맞닥뜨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인덕이라는 거는 내가 어느 시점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다. 또 인연법에 의해서 서로가 만나는 것이고 서로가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때라는 게 있고 상극이 될 수 있는 때라는 게 있어요.
그럼 선생님, 인덕이랑 귀인이랑 같은 뜻이에요?
어, 그, 인, 아니, 인복, 인, 그러니까 인덕, 인복, 어쨌든 사람한테 도움을 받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어,
귀인이요.
귀인, 어, 귀인도 사람을, 사람 인자를 쓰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도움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면 같은 뜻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인덕이 없다고 느껴지는 사람한테 귀인이 붙는 뭐 그런 무속행위도 있나요?
음. 많죠. 일단은 첫 번째, 어, 여자분 같은 경우는 나비부를 쓸 수도 있고 또 다른 개인적으로 신령님한테 이제 받아서 어, 부적을 내려서 이렇게 주는 경우도 있고 또 아, 그렇지 않으면은 내 조상님한테 어, 작게나마 이렇게 어, 치성이라도 드려서 내가 어진 귀인 휘어달라고 이렇게 도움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고 뭐 굿을 통해서가 됐던 아니면은 그런 것도 어렵다고 하시면 간절한 마음으로 어, 신당에 이렇게 초발키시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로 해서 많이 도움을 받으실 수는 있어요.
아, 그러면 그런 무속행위를 하고 나면 귀인이 이렇게 붙는 게 느껴지나요?
네. 느껴지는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먼저 알아요. 근데 뭐든지 어, 밥도 잘 됐다 하더라도 뜸을 잘 들여야 되는 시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시간이라는 건 있어요. 어느 시기, 어느 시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올해 기해년에 정월달, 아직은 며칠 안 남았어요. 정월달이 이제 가려면. 근데 이제 정월달에 이렇게 뭐 신당에 오셔서 부적을 쓰셨든 뭐 치성을 하셨든 어떤 거를 하셨다고 정성을 들여셨다면 그게 당장 그걸 빛을 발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석 달 열흘 정도 어, 어떤 시간이라는 게 걸려요. 그래서 어떤 그것도 사- 개개인마다 좀 다르긴 하는데 어떤 사람은 한 석 달 정도, 어떤 사람은 뭐 한 이십일 일 정도, 어떤 사람은 한 육 개월 정도, 그거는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근데 올 수준에 그렇게 정성을 들였으니 올 수준의 덕을 보시는 거죠.
선생님, 근데 귀인이 붙는다고 해서 이거를 유지를 해야지 인복이랑 인덕이 되는 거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사람과 사람 관계는 그렇죠.
어떤 점을 제일 주의해야 할까요?
아, 일단은 내가 필요할 때만 주위에 사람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나도 누군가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상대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서로가 일단은 대인관계 유지를 어, 잘 하셔서 가시는 것도 중요하다고 봐요. 음,
음, 인간관계 또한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시구나.
그럼요. 네네.
그러면, 어, 인덕이 없는 사, 없다, 없다, 없다 자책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네.
그런 분들 같은 경우 갖는 특징이 가장 중요한 게 대인관계의 문제점일까요?
음. 나는 그렇다고 봐요. 개개인의 성격 부분도 장- 물론 사람마다 장단점은 있어요. 있지만 어, 성격적으로 사주상에서 오는 성격적으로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어, 내, 또 어, 그건 어, 뭘 얘기하냐면 내가 사주상에 남자를 자꾸 여자라면 남자를 자꾸 밀어내는 경우 그게 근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남자가 될 수도 있고 여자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사주장 자체에서 자꾸 나, 내가 남자를 밀어내는 거야. 그러면 그걸 그것만 해소만 시키면 그것만 없애버리면 소멸을 시키면 어 그게 남자한테 도움을 받든 여자한테 도움을 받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분명히 있어요.
아, 여잔데 이성을 밀어내는 사람도 있어요?
어, 네, 그런 게 있어요. 또 남자 같은 경우도 여자를 밀어내는 건 아니지만 내 곁에 사- 그 여자분이 있으면 자꾸 아프다든지 아니면 아내 궁이 없다라든지 어, 뭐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거고.
음.
음,
아, 그 아내궁이 없는 경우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예를 들어서 보통 보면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아.
어,
아니면 결혼하셨다고 하더라도 돌싱이시든라든지 아니면 와이프는 안에 있어도 바깥에 이제 여자분들이 많으신 거지. 애인이 이제 많아서 그렇게 두고 이제 사시는 분들이죠. 음.
그런 게 다 인복, 인덕과 관련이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어, 그렇게 생각해요. 예.
음, 그러면 인덕이 넘치는 사람이 사실 결국엔 성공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어쨌든 혼자 살아갈 수는 없으니까 세상에.
음, 그러면 그 인덕이 없는 사람들도 인덕을 쌓아서 성공을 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무속행위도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고요.
예. 그렇죠.
아, 그러면 성격 자체가 남자를 밀어내는 성격이에요.
당연하죠. 네. 네.
근데 부적을 쓴다고 해서 굿을 한다고 해서 그 성격이 바뀌나요?
예. 아, 그렇진 않아요. 뭐든지 어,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할 때는 내가 이거를 이루고자 하는 마음 자체가 있어야 되고 간절한 어떤 마음이 먼저 있어야 돼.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부적을 내려줬어. 신령님 부적을 내려줬는데 아, 나 이게 뭐가 효과가 있겠어? 종이 쪼가리 들고 다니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 그게 효험이 있겠냐고. 물론 어, 세상에 공짜는 없어서 담은 만 원이 됐던 뭐 얼마가 됐던 돈을 들여서 어, 부적을 썼으니까 어떤 다른 방향이라도 덕이라도 어, 효험은 조금은 볼 거예요. 근데 그게 본인이 생각하시는 만큼 그런 마음 자체가 있다면 본인의 생각한 만큼의 그렇게 덕은 보지는 못하겠지? 음,
음, 그럼 결국엔 간절한 마음이 인복을 불러온다는 거네요.
그럼요. 우- 왜 우리가 어렵고 힘들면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찾아오시잖아요. 어렵고 힘드시니까 찾아오지 뭐 힘들지 않은데 뭐 찾아오시겠어요? 그러면은 정말 순수하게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오시면은 어 그거에 대한 충분하게 잘 설명과 상담을 해드리고 방법 또한 일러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잘 해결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선생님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